T에서 불연속인 게 여기 GX가 불연속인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두 개나 있어요. 어? 근데 얘가 3차 함수니까 얘도 3차 함수. 여기 3차 함수에다 x를 더해도 얘도 3차 함수. 그러니까 fx가 0보다 작거나 작을 때는, 작은 범위에서는 얘가 3차 함수니까 당연히 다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지. 그리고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도 3차 함수니까 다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지. 결국에는 fx하고 fx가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를 만나는 그 경계선에서 불연속이 될 수 있고 거기서 미분 불능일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다른 부분에서는 굳이 막 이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걸 먼저 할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이런 3차 함수가 있었다고 치면 0보다 fx가 0보다 이렇게 작은 범위에서는 이렇게 그려질 테고 0보다 이렇게 두 배 해준 거니까 0보다 큰 범위에서는 y는 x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치면 얘랑 얘랑 합쳐지니까 당연히 0을 기준으로 요 0이 여기로 올라갈 테고 이렇게 더해질 거 아니야, 이 함수값들이. 그럼 결국에는 0에서 나머지에서는 당연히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하고 0에서 불연속이 된다. 그리고 미분 불능이 된다. 근데 이렇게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이게 이제 안 되는 거지. 그렇지 않겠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생각할 점은 이 y는 x가 만약에 그럼 여기를 지나게 되게 되면 어? 그럼 당연히 얘가 여기다가 더해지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니까 연속이 되는 거죠. 미분 불능일 수 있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냥 당연히 성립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그림 가지고는 절대 될 수가 없다. 이런 거지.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일반화된 그림을 가지고 보면 3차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고 치면 일반적으로 그러면 fx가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요 범위에서는 함수값의 두 배 했으니까 함수값을 이렇게 두 배에서 그리면 이렇게 되고 두 배에서 그리면 두 배에서 그리고 두 배에서 그리면 얘가 당연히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는 당연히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니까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고 우리가 그러니까 계속 앞으로 생각할 거는 요 점들이죠. 요 점들. 근데 이제 y는 x라는 애가 이렇게 그려져 버리면 불연속, 불연속, 불연속이면서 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이렇게 여기 함수 양수 부분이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중요한 건 불연속점이 세 개나 생기는 거잖아. 그잖아. 근데 우리가 항상 그렇지만 불연속이 하나가 되려면 y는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는 두 개가 되는 거지. 불연속점이. 여기서 당연히 여기서는 연속이 되지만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면서 불연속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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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면서, 그렇잖아? 여기 여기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 여기 y는 x가 이렇게 그려진다. 그럼 여기를 만나면서 이렇게 되고 여기 함수값을 더해서 그리면, 맞죠? 이렇게 되고 요 부분을 여기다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지니까 결국은 여기서 불연속, 여기서 불연속이 되잖아. 그러니까 불연속이 두 개가 생긴다는 얘기야. 결국에는 이렇게 돼도 여기서 불연속, 여기서 불연속. 이제 뭐 그런 그림까지 막 생각할 필요 없잖아, 우리가. y는 x가 이렇게 돼도 여기서 불연속, 여기서 불연속. 그러니까 이런 그림으로는 불가능하다. 이런 거지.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불연속 점이 하나가 되고 미분 불능인 점이 두 개가 되려면, 불연속이면 무조건 미분 불능이니까 하나는 불연속점이 되는 데는 무조건 미분 불능이 되는 거잖아. 그리고 불연속점이 아닌 다른 한 곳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럼 그림이 이런 그림도 안 된다는 얘기야. 이런 그림도 안 된다는 얘기야. 이런 그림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y는 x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돼서 뭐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불연속이 되는 건 맞지만 미분 불능인 점이 안 생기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이런 그림도 안 된다는 거지. 어? 그럼 우리가 가장 선호하는 그림이 뭐냐? 이 그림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 그림. 오케이? 이 그림 중에 이제 불연속도 되고 미분 불능인 점이 어떻게 되냐. 그럼 이 그림이 이런 그림도 있고 이런 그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거 아니겠어? 이런 그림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제 확인을 해보면 이런 그림에서, 이 그림에서 x가 0보다 작은 부분은 여기 빵꾸나죠? 여기 빵꾸나지? 이렇게? 그리고 작은 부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고 0보다 큰 부분은 여기뿐이 없어. 여기뿐이 없어. 그러면은 y는 x가 불연속점이 하나가 돼야 되니까 둘 중에 하나는 지나야 될 거 아니야, y는 x가. 그러면 만약에 y는 x가 여기를 지나게 되면, y는 x가 여기를 지나게 되면, y는 x가 여기를 지나게 되면 fx하고 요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점이 요 점이니까 그거하고 여기가 이제 원점인 거죠. y는 x가 여기를 지나게 되면 그거하고 그걸 더하면 요 점이 그냥 그대로 메꿔지잖아. 그쵸? Y는 x하고 요 점만 필요, 요 점 딱 하나 있는 거죠. 0보다 크거나 같은 점이 지금 여기서. 그럼 요 점하고 요 점을 더하면 그대로 요 점이 되겠죠. 0이니까. 둘 다 0이니까 여기 요 점이 돼. 그리고 여기서는 분명히 뭐가 되는 거야? 불연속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미분 불능이야. 근데 여기서는 연속이 됐어. 그럼 요거는 만족하지만 미분 불능점이 하나가 되고 여기서 미분 불능점이 아니니까 미분 불능점은 하나뿐이 안 되는 거지. 또
왜 미분불능?
미분 가능하잖아, 여기서.
아, 점 딱 찍히네.
찍히니까, 여기 딱 찍히니까. 여기 미분 가능하고, 여기서 미분 불능이야. 불연속이면서. 그럼 이 조건을 안 만족하지. 그러니까 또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어? 그러면, 이렇게 지나면, 이렇게 지나면, 이렇게 지나면, 여기가 딱 메꿔지지? 그리고 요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를 더한 거야. 그러면 대충 더, 요거보다 약간 더 가파르게 이렇게 되겠지. 요렇게. 맞나요? 어? 봐봐. 이 y는 x하고 이 지금 이 3차함수의 그래프를 더했으니까 약간 더 가파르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죠? 그리고 여기서는 당연히 여기 지금 빵꾸나 있고 요 함수값 0하고 0, 여기 요 크거나 같은 부분은, 여기 작은 부분은 여기 빵꾸 난 거야. 크거나 같은 부분은 요 점하고 지금 요 직선을 더하는 거니까 요 점에 찍힌단 말이야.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점은 요거고 거기다 x를 더했어. 그럼 요 점에서 x의 값이 요거니까 요거하고 요걸 더하니까 요 점에 찍힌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여기 빵꾸나고 이렇게 되니까 여기 불연속이 되죠? 당연히. 그리고 미분 불능이 되죠? 불연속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연속이긴 한데 미분 불능이 되면 이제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거지. 두 군데니까.
아, 그럼 점으로 찍히는
다시 한번 볼 거야. 근데 이제 이 그림은 0보다 작은 부분이 어디야? 여기지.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가 이거야. 그러면 y는 x가 이렇게 그려져도 여기서는 불연속이면서 미분불능이지만 나머지에서 다 연속이 되는 거잖아. 아니, 미분 가능이 되는 거잖아. 여기를 지나게 되면 연속이 돼버리니까 또 아예 안 되고. 그거 알겠냐? 여기가 다 이 그림이야. 그럼 y는 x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도 여기서는 불연속이지만 이거하고 이걸 더하면 당연히 다 불연속이고 나머지에서는 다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이니까 불연속점이 하나가 생기는 거잖아. 미분 불능인 점도 하나가 생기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이 점을 지나버리면 다 연속이 돼버리니까 또 안 되고. 그러니까 이 그림은 또 안 되는 거야. 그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까 그게 맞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된 그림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다시 좀 이렇게 좀 완만하게 그릴게요. 헷갈리게 되니까 이렇게 됐다고 칠게. 이렇게 그림 그리기 좀 편하게 이렇게 좀 완만하게 그릴게요. 완만하게. 이 합쳐지는 그림을 좀 그리기가 좀 그러니까 이렇게 완만하게 그린다고 치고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치고 됐어요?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fx가 0보다 작은 부분은 요 아랫부분은 거기다가 두 배씩을 한 거니까 그림이 요렇게 되고, 그죠? 요렇게 되고, 아씨, 요렇게 되고, 그죠? 요렇게 된 거고, 요렇게. 그 다음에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요 점하고 요 점 포함해서 요거잖아. 그러면 방금 봤듯이 y는 x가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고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건지 알겠죠? 그래서 y는 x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게 y는 x야. y는 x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요 점에서는 요 점하고 0보다 크거나 같은 점, 요 점하고 y는 x에 해당하는 요 점을 두 개를 더한 거니까 여기에 찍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 점에서는 당연히 0하고 0을 더한 거니까 요 점에 찍히고, 그 다음에 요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를 더한 거니까 당연히 이렇게 좀 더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는 당연히 불연속이고 당연히 미분 불능이 될 테고, 요 점에서는 연속이 되겠죠. 그럼 불연속점이 하나, 미분 불능점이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여기서 미분이 불능이 돼야 된다 이 얘기지. 여기서 미분이 불능이라는 것은 여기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하고 좌미분, 이 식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달라야 된다 이 얘기잖아. 그죠? 오케이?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달라야 돼. 그러면 이 우회식을 미분한 거는 이렇게 들어간 거 아니야? F prime X 이렇게 맞죠? 됐어요? 이거 좀 지울게요. 아우 씨. 됐어요? 어? 이렇게 F prime X 이거 위에 거 미분하면 F prime X 더하기 1 이렇게 된 거고, 밑에 거 미분하면 2 F prime X 이렇게 된 거지. 그리고 여기서 이 값은 모르지 우리가? 어? 이 값을 알파라 하고 이 값을 베타라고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X 값이야?
X의 값을
저기 0,0 아니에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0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y는 x니까 여기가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요 0을 여기다가 뒀을 때 달라야 된다 이 얘기야. 그래야지 미분 불능이 될 테니까. 그러니까 f prime 0 더하기 1은 2 f prime 0이 아니다. 그래서 f prime 0은 일단 이게 하나 나와야 되고요. 식적으로 풀 때는 이게 이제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데 여기가 이제 y는 x가 0을 지나야 되니까 0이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식을 세우면은 fx는 fx 구하는 거니까 그냥 어? Fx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니까 여기 중근을 가지니까 x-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x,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 x를 앞에 쓸게요. 그러니까 이게 fx야. 그래놓고 여기서 f-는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최고차의 계수 1이고, 그죠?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맞죠? 어? 그럼 f 마이너스 2는 f 마이너스 2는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꼴 마이너스 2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됐어요? 여기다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2다.
그냥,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1.
네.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래서 뭐 알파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돼서 알파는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겠죠. 아, 잘못 계산했네. 이렇게 되겠죠. 알파는 여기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는 1. 1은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1. 맞네. 알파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3 또는 빼기 1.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f prime 0이 1이 되면 안 된다. 를 이용해서 여기서 f prime을 구해보면 f prime x는 1, 앞에 거 미분하면 1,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 플러스 2x, x 마이너스 알파. 여기다가 0을 대입해보면 f prime 0은 0, 그럼 알파 제곱 0 넣으면 지워지죠. 이렇게. 그 알파 제곱이 몇이 되면 안 돼? 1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알파는 빼기 1이 되면 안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알파는 빼기 3이야. 그래서 이제 식이 알파는 빼기 3이니까 x, x 더하기 3의 제곱. 이렇게 되면 얘가 빼기 3이니까. 그래서 F6은 6 곱하기 9의 제곱. 6 곱하기 9 곱하기 12. 이렇게 돼.